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하게 거룩하게 잘 지내고 계시지요? 오늘 한국 사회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세계 모든 나라들도 두려움에 떨며 문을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어쩌면 종말이 조금 더 일찍 오려나 봅니다. 이런 큰 위기 앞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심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회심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인간이 결심하면 인간의 일을 이루지만 인간이 회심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게 됩니다. 결심한 사람은 자기 의지를 이루어 살아가지만 회심한 사람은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걷습니다. 십자가는 용서입니다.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죄인의 구원을 위한 대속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은, 우리 구원받은 사람은 첫째, 회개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회개하지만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위해서 회개합니다. 이때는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가슴을 치며 나라 민족과 세계를 위해서 회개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시간을 정해서 눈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시다. 둘째, 십자가의 길 구원받은 사람들은 복음을 전파하며 삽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어떠한 죄인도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 큰 위기에 직면해 있는 한국과 세계 곳곳에 구원받아야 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려움과 무서움과 죄와 억압에 갇혀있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세상 시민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줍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치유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참 소망이십니다. 셋째, 십자가는 그 길을 걷는 사람은, 구원받은 자는 세상의 빛과 소금입니다. 지금은 세상이 너무나도 어둡고 암울하고 증오와 미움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치료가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세상의 빛이 되어 주십시오. 세상의 소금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들의 건강하고 거룩한 삶을 통해서 세상이 빨리 회복되고 치료받고 다시 일상의 기쁨으로 돌아가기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희망이시고 여러분들이 세상의 빛이고 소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은 저희 교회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내일 예배 시간에 홈페이지나 스마트폰 또는 PC를 통해서 접촉해 주시고 어디에 계시든 복장을 단정히 하고 자세를 바르게 하고 경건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우리의 예배는 결코 중단될 수 없습니다. 카타콤에서도 전쟁터에서도 중환자실에서도 우리의 예배는 고난과 아픔과 눈물을 평화와 행복과 하나님의 선한 섭리로 바꿔냈습니다. 거룩한 예배자로 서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무한한 축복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풍성하게 하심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고쳐주시고 세계를 고쳐주시옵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3월 1일 주일과 3월 8일 주일을 온라인으로 드립니다. 각 부서에서도 예배를 준비해서 영상 매체를 통해서 전달했는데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어떤 형태로 예배를 드리든 어디서 예배를 드리든 어느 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창조의 완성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치료하심과 회복하심과 축복하심이 충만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게 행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